이거 한 입 먹으면 세상이 달라 보인다고? 이 디저트들 그냥 맛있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차원이 다름. 첫 번째, 순수 카카오 100% 초콜릿. 이거 먹으면 입안이 바로 사막화됨. 근데 뇌에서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 폭발. 두 번째, 꿀벌이 직접 만든 벌집 아이스크림. 진짜 벌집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미친 비주얼. 먹는 순간 입안에서 꽃향기가 퍼지면서 현실 감각 이상해짐. 세 번째, 기분 좋아지는 마법 버섯 초콜릿. 이거 초콜릿인데 먹으면 기분이 자동 업됨. 눈앞이 컬러풀하게 보이고 감각이 예민해진다고. 네 번째, 신맛 핵폭탄 캔디. 먹는 순간 혀 감각이 사라지고 온몸이 찌릿찌릿. 너무 강렬해서 정신이 혼미해짐. 현실 감각 리셋됨. 다섯 번째, 황금빛 스파클링 디저트. 반짝반짝 빛나는 금가루 젤리. 입안에서 톡톡 터지면서 미친 청량감. 먹자마자 리프레시됨. 이 중에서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디저트는 댓글로 알려줘.